여러분, 우리 한동훈 위원장님 멋있죠? 제가 비대위원장으로 잘 모셔왔습니까? 네. 시도민 여러분, 그리고 함께 해주신 당원 동지 여러분, 갑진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 함께 해주신 이철우 지사님, 또 우리 대구 경북의 의원님들이 다 함께 해주셨습니다. 시장 군수님들 멀리 이렇게 걸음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늘 이 시도당 행사만 이래 뒤에 앉아 계셔서 저희들이 잘 모셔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우리 당이 조금 더 형편이 나아지면 더 멋진 장소에서 더 멋지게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동훈 위원장님 멋있죠? 제가 비대위원장으로 잘 모셔왔습니까? 네. 제가 많은 고민을 했지만 또 우리 한동훈 위원장을 지금 우리 당으로 이렇게 모셔올 타이밍이 아니라고 걱정하는 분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알다시피 우리는 뭐 지금 타이밍을 볼 만큼 여유롭지 못합니다. 지금 뒤를 돌아볼 겨를도 없고 또 물러날 곳도 없는 그런 절박한 상황입니다. 우리 윤석열 정부를 탄생시켰던 그 절박함으로 우리 대구 경북의 당원 동지 여러분이 함께 해 주셔야 되는데 여러분 그렇게 해 주시겠습니까? 지금 여러분 알다시피 우리 한동훈 위원장님 우리 당으로 오시고 나서 후원금이 지금 평소보다 5배 이상 쌓이고 있습니다. 얼마나 국민들이 우리 한동훈 위원장님에 대한 기대가 크고 또 우리 당의 총선 승리에 대한 열망이 큰지 여러분 잘 아실 수 있겠죠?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제 새로 이 선거를 준비하면서 우리가 그 기싸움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기싸움에서 우리 한동훈 위원장 오시고 나서 기싸움에서 절대 밀리지 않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성원해 주시고 우리 당의 총선 승리에 대한 희망과 기대를 하고 계시는데 여러분도 그런 생각하고 계시죠? 지금 여러분 아시다시피 우리 대구 경북 시도민들 또 시도의 당원 동지 여러분들이 정말로 정말로 혼연일체가 돼서 똘똘 뭉쳐서 윤석열 정부를 탄생시켰지만 여러분 아시다시피 지금 대통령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들을 또 국정과제를 제대로 하지 못하고 계십니다.
민주당이 사사건건 지금 발목을 잡고 있고 또 입법 폭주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상황을 돌파해서 윤석열 정부가 성공하고 대통령께서 국정과제로 국민 여러분께 약속하셨던 일들을 다 완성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반드시 우리가 총선 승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총선 승리의 길은 저는 여러 가지 전략이 있을 수 있고 또 새로운 좋은 인물로 공천을 해야 되고 이런 전제 조건이 있기는 합니다만은 우리가 이 시점에서 생각해야 할 가장 큰 우리의 자세는 저는 겸손이라고 생각합니다. 숫자가 적음에도 불구하고 국민들께 겸손하게 비춰주지 못했다면 우리는 이제 새로 자세를 가다듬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더 절박한 마음으로, 더 절실한 마음으로, 더 겸손하게 갈 때 우리는 승리의 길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우리 한동훈 위원장님 제가 한 일주일 모셔보니까요, 정말 겸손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기본적인 시민으로서의 매너가 몸에 배어 있는 분이에요. 정치를 하면서 지금 우리 국민들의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 우리 당의 또 가장 앞으로 기대가 되는 그런 우리 당의 자산이면서도 늘 현장에 다니시면서 겸손하게 시민들하고 접촉하고 시민들하고 소통하는 모습, 여기서 우리는 희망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또 우리 특히 우리 위원장님을 중심으로 또 위원장님을 돕기 위해서 동료 시민을 대표해서 오신 비대위원님들과 함께 우리 당은 반드시 4월 10일 총선 승리로 국민들의 기대에 보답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대구 경북의 시도민들 또 시도당 당원 동지 여러분들이 다시 윤석열을 탄생시킨 그 초심으로 다시 돌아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여기 계신 우리 대구 경북의 지도자 여러분 또 시도당 당원 동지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신다면 우리 비대위원장께서 강조하고 계시는 함께 하면은 길이 된다는 그 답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우리 모두 힘을 합쳐서 총선 승리의 길을 찾고 총선 승리를 통해서 국민들의 성원에 보답하고 윤석열 정부를 반드시 성공시켜야겠다는 결의를 오늘 새해 아침에 다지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시도민 여러분, 또 당원 동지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총선 승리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